아, 이게 자꾸 내가 쿨이 비는 게 안 쓴 줄 아는 거구나. 아, 쿨이 자꾸 초기화가 돼가지고 어 아이씨, 이분이 빌드 존나. 아, 난 내가 뭐 잘못한 줄 알았어. 아, 너무 초기화 자주 되는데? 자, 빠따가준 지혜에서 한번 삼짜리입니다. 자, 퍼섭 기준 일단 잠깐만 아이템 좀 이거 아이씨 이거 말고. 안녕하세요, 똥멍청이 비제이 응큼아재입니다. 이게 저의 매력이죠. 거의 뭐 채팅창을 못 보죠? 눈은 뜨고 있는데 앞이 잘 안 보여. 뭐 알려주지 말아야겠다고? 아니야. 에이, 속이 왜 터져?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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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못 본 거야. 미안해 미안해. 내가 사과할게. 미안해, 잘못했어. 눈이 네 개인데 못 보는 비제이 조용해. 자, 이번에 리뷰할 아이템은 지혜의 산물 플러스 삼짜리입니다. 삼 단계. 아, 그리고 이걸 먼저 보여드릴게요. 원래 오 단계를 만들면 해보려고 했어요. 근데 어? 아이씨, 골드 부족이. 아, 여기서 지금 골드 부족이랑 잔해 부족으로 나오는데요. 이게 사를 할 때 아직 퍼섭에서는 사가 구현이 안 됐어요. 사를 할 수가 없게 돼 있어요. 사 단계를 하고 싶어도 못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삼 단계로 테스트를 하는 거고요. 어쨌든 옵션은 완전 꿀이에요. 지금 보시면은 어, 마력의 소용돌이 세트 장착 시 장비 개조 옵션 적용이 되고요. 그리고 장비 장착 레벨 십오 레벨 증가합니다. 이 말은 어, 옵션들이 전부 다 터진다는 거예요. 쿨초랑 그런 것들 있죠. 어, 원래 이게 레벨이 낮으면은 어, 장비의 레벨이 낮으면은 쿨초나 그런 것들이 이제 적용이 안 됩니다. 원래는 적용이 안 돼요. 옵션들 중에 몇몇이 이제 적용 안 되는 것들이 있는데, 예를 들어 뭐 시너지 효과 이런 것도 적용이 안 되죠. 마력의 소용돌이 장착 시 장비 개조 옵션 적용. 저 이제 밑에 있는 것들이 추가로 이제 마소셋에 적용이 된다는 겁니다. 엘레멘탈 드로퍼나 여기 웨슬리 같은 경우에는 어, 제가 생각했을 때는 볼 필요도 없이 무조건 어, 실사용이 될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워낙에 이제 좋았던 세트들이고 시너지 효과도 있으니까 예, 그런 면에서 무조건 이제 활용이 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얘기를 들어보니까 요 근래 이제 좀 리뷰가 좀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아이실드는 잘 모르겠는데 금지된 계약은 제가 사용했을 때만 해도 제가 이제 좀 시야가 좁은 것도 있었죠. 제가 워로드로 사용을 했었는데 어, 여러분들의 의견을 들어보니까 뭐 버서커는 핏각이 이제 어, 워낙에 쉽기도 하고 풀 옵션적인 걸 다 받아가는 부분도 있었고 그런 것들 때문에 굉장히 좋았다라는 얘기도 있었더라고요. 어, 저는 워로드로 썼는데 그때 당시에 개똥이었어요. 딜 존나 안 나와가지고 안톤을 때려부시는데 이 새끼가 자꾸 저기 루크만 가면 애가 개길거리더라고. 때리긴 존나 열심히 때리는데 이 새끼가 죽지를 않아. 중요한 거는 저기 껍질 깔 때도 존나 고생했었거든요. 워로드여가지고. 지금 현재 나와있는 리뷰들로 봤을 때 전체적으로 다 딜이 굉장히 많이 상승하고 효율이 좋다란 얘기가 있었습니다. 오늘 확인할 거는 응축된 마력의 소용돌이 어, 마소셋에 대해서 조금 이제 말씀을 드리면요. 제가 예전에 썼던 겁니다. 어, 마부가 딜딜하죠. 어쨌든 오 세트가 전체적으로 컨셉이 쿨 타임 감소, 쿨 타임 초기화, 어, 그게 거의 주력 옵션이었어요. 풀옵션을 보면은 뭐 이렇게 뭐, 뭐 오십에서 칠십으로 뭐 레벨 올려주고 이딴 거 다 패스하고요. 십 초마다 쿨 타임 삼십 초 이내의 스킬 중 랜덤하게 한 개 초기화.
저게 존나 꿀이었어. 정말 꿀이었어요, 저게. 저것 때문에 무큐기 중에 그때 당시에는 레이븐은 난사가 있었고요, 검신은 발도가 있었고, 그리고 조금만 시간 지나면은 사령술사는 기요틴도 됐었고요. 그리고 다른 부분으로 좀 버퍼 쪽으로 얘기를 드리면은 그때 당시에는 이제 아포를 많이 썼죠. 아포칼립스를 이제 쿨초를 저격 쿨초를 많이 했습니다. 이거랑 정마반까지 포함을 해가지고 어 여러가지 조합을 해서 아포를 거의 그냥 무한정 쓰는 느낌으로 계속 썼어요. 쿨 타임 감소시켜서 아포를 올리고 어 시거셋도 끼고, 그리고 정마셋을 돌리고 별의별 짓거리를 다 해가지고 당시에 아포를 거의 진짜 무한대로 쓰듯이 약간 여러가지 장비로 인한 편법적인 그런 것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되게 재밌었죠. 홀리들도 그런 거 세팅 막 여러가지 먹으러 댕기고, 그것 때문에 어 시간을 거, 시간, 시거셋이 시간을 거스르는 장가? 시간을 어쩌고 아무튼 세트예요. 시간을 뭐 쿨초와 관련된 당시의 메타, 또 하나의 메타였던 쿨초 세팅에 하나의 자리를 잡고 있던 마소 세트였습니다. 딜적으로는 굉장히 좋지는 않았어요. 제가 실사용을 해봤는데 딜적으로 딜러가 사용하기에 굉장히 좋은 템은 아니었지만 쿨 타임이 잘 돌아가지고 약간 이제 지금으로 따지자면은 지딜적인 메타는 좀 괜찮았어요. 지금은 뭐 이제 지속 딜링 메타, 그리고 그 그로기 딜링 메타 이런 것들이 존재를 하잖아요. 만약에 지금 현재 이러한 템이 똑같이 나왔다 치면은 지속 딜링은 굉장히 좋았을 겁니다. 아무리 쿨이 오래 돌고 뭐하고 하는 캐릭이라고 할지라도 이 마소셋을 차게 되면은 효율이 굉장히 좋았을 거예요. 어떻게 보면은 약간 좀 앞서간 템이죠. 지금 나왔다면 좀 더 빛을 발했을 수도 있는 그런 템이에요. 그런 템이 이번에 백렙템에서 지혜의 산물 교환 가능 에픽입니다. 교환 가능 에픽에 응축된 마력의 소용돌이란 장비로 인해 다시 한번 어, 사용이 되게 됐어요. 마소는 그냥 좋았다고? 안돼, 나 레이븐으로 써봤는데 아, what the fuck이었어. 솔직한 말로 딜 존나 안 나왔거든. 아, 대격이 좋았지. 대격이 존나 좋았는데 솔직한 말로 얘기하면은 솔직히 얘가 짱이었어요. 아, 솔직한 말로 얘기하면 얘가 짱이었습니다. 얘가 짱이었어요. 다른 애들은 솔직한 말로 그냥 겉절이들이고요. 얘가 짱이었습니다. 딜러들은 자, 이 대격변에 대해서 조금 말씀드리면 여기에 공격시 기본기 숙련 스킬의 공격력 증가량 백오십 퍼센트라고 돼 있잖아요. 저게 예전에 옵션이 되게 높았어요. 검신들이 어 제일 유명했던 게 검신이었죠. 검신이 이걸 차고 이 대격변을 차고 리기검수를 때리면 맥댐이 떴어요. 세팅을 다 하고. 그리고 퇴마술사 공참타 이거 딱 때리면은 몹 죽었어요. 그냥 죽었어요. 딱 때리면 그냥 죽었어. 몇 대 때리면 죽었어. 보스인데. 레이븐은 어떻게 사용했느냐? 자, 오늘 리뷰 이 마소 세트 한번 딜을 보도록 할게요. 처음엔 그냥 원래 템 자체에서 차고 딜을 한번 일단 먼저 보도록 할게요. 와이프 한번 넣어? 오케이, 그래, 이게 낫지. 와이프아웃으로 딜만 비교하자. 콤보 써봐야 방송 질만 떨어지고, 내가 괜히 뭐 콤보 쓰고 하면 방송 질만 떨어지니까. 자, 한번 보겠습니다. 모이크는 일단 만땅 줄게요. 샌드백에 에이치피 만땅으로 하고 와이프아웃 딜입니다.
어? 어, 씨, 뭐 장비 터졌네. 일십, 백, 천만, 십만, 백만, 천만, 억, 십억, 십칠억 구천입니다. 십칠억 구천. 현재 장비는 무기 십삼 강에 올 십일 증, 아, 보복기 십이 증이고요. 아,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자, 처음에는 스탯 보너스를 안 주도록 할게요. 자, 쳐보겠습니다. 백이십칠억. 백이십칠억. 보셨죠? 백이십칠억. 오, 뭐야, 쿨초가 됐네? 아, 삼십 초 이전 쿨 타임 초기화. 그것 때문에 그런구나. 오, 초기화 됐어. 오, 좋네, 좋다. 아이씨, 잠깐만. 아, 치, 아 맞네. 칭호가 중복이네. 아, 조짐 칭호가 없어. <laughs> 아이씨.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칭호를 다시 빼고 한번 해볼게요. 백육십육억. 맞죠? 무기 제외하고 다 빼고 하자고? 백육십육억. 증포랑 마보가 똑같지 않아요. 어, 일단은 그냥 차고 해볼 겁니다. 음. 마수 찾죠? 아, 십육억이었습니다. 십육억 육천. 십이억 사천. 십이억 오천. 마을 안 가도 된다고 이제 여기서? 그냥 찰 수 있어? 십이억. 그럼 그 mastery까지 이제 생각을 해서 좀 넣어볼게요. 자, 스택 구백을 더 넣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구백을 넣을게 그냥. 아, 천이백은 너무 많이 주는 거고, 어, 구백만 넣어서 해보겠습니다. 십오? 어? 뭐야? 딜이 올라왔는데? 아까 천, 천오백사십 몇이었지? 천사백 몇이었나? 다시 리셋. 천오백육, 아니, 백십오억, 십오억 육천입니다. 어, 이건 편하다, 야. 자동으로 리셋되니까. 가만히 있으면 리셋돼. 조금만 있으면. 어, 좋네, 좋은데? 세트 효과 감안하고 십이 증포까지 다 넣어서 했는데 이 정도면은 어, 리셋은 개질이지. 아, 나 이거 리셋 버튼 안 눌러도 또 눌러도 돼요. 어, 리셋은 개질이지. 이게 마소의 꿀이었거든. 딜적으로 봤을 때 일단 뭐 권능 삼 세트 효과 하나 안 터지긴 합니다. 안 터지긴 해요. 그리고 이게 오 단계가 아니고 삼 단계입니다. 오 단계까지 생각해서 조금만 더 줘볼까요? 어, 천이백까지 준다고 생각하고 하면은 이러면 갭 차이 확 나지. 어, 거의 비슷해지네.
십육억 육천. 어, 지금 천이백 준 것도 솔직히 덜 준 거예요. 오 단계까지 생각하면. 그죠? 옵션이 넘사여가지고 십육억 육천. 아, 왜냐면 스증 삼십삼 퍼센트에 모공 삼십 퍼센트입니다. 존나 센 거예요. 어, 저 존나 센 거야. 마소셋은 자, 다른 분들 리뷰에 대한 얘기들이 조금 있었어요. 금괴 세트나 뭐 웨슬리 세트 이런 것들에 대한 얘기가 있었는데, 금괴 세트 같은 경우에는 증폭이 없는데도 비슷하다고 나왔었어요. 근데 일단 마소셋 같은 경우에는 스탯이나 보너스를 천이백을 줬습니다. 증폭 십일 증에 보조 장비 이제 십이 증 그 부분이랑 오 단계 효과까지 어느 정도 배려를 해가지고 좀 덜 준 거예요. 천이백이면 덜 준 건데도 비슷한 딜이 나온다. 아시다시피 마소는 유틸팀입니다. 여러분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기본 평타에서도 딜 차이가 납니다. 만약에 이 템 그대로 아수라가 가져가고 아수라에게 쿨감 효과들을 다 넣어주는 상황이 된다. 그리고 쿨초 효과까지 넘어간다. 그럼 뭐 부동은 뭐 말할 것도 없고요. 안 그래도 지딜이 좋은 아수라 어, 존나 세지는 거예요. 유틸적으로도 많이 좋아지고. 결론을 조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마소 세트는 원래 딜링 세트가 아닙니다. 하지만 딜적으로 구십오 제 졸업에 비해서 딜적으로는 뒤지지가 않아요. 이 말은 뭐냐, 백 렙째 타이픽과 비교했을 때 옛날이랑 뭐 비슷하다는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유틸적으로 좋 아 굉장히 좋은 어, 굉장히 좋은 세트이기 때문에 판금 캐릭들이 착용을 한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 그 활용도는 어 그리고 그 딜적인 부분, 뭐 유틸적인 부분 모든 걸 생각했을 때 어마어마한 부분을 어, 차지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딜적으로 좀 까이는 부분이 있더라도 유틸적인 게 너무 좋기 때문에 아마도 마소 그리고 요 근래 이제 나온 정보들로 인하면은 뭐 웨슬리 이 팔십오 제 에픽을 백 렙째로 살려주는 지혜의 산물 교환 가능템이 굉장히 인기를 많이 끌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일단 과거에 웅로스의 핑거스냅 요거 한 방으로 해갖고 접으셨던 분들도 다시 복귀하실 때도, 또는 기존에 하시던 분들도 복귀 유저나 기존 유저들 그 안에서는 한 번쯤은 이제 사용해 볼 만한 그런 세트라고 좀 생각이 드네요. 생각한 거 이상으로 딜이 굉장히 좋네요.